자, 여러분들 십이월 십구일 목요일 패치 내용입니다. 자, 아침 일곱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여덟 시간. 시간으로 보면 알 수 있듯이 이번 패치 내용 상당히 빅 패치입니다. 어, 자, 일단 패치 내용을 설명하기 전에 제가 한 가지, 어, 공지, 어, 카스 공지 말고 재공지사항을 드리자면은, 제가 이제 목요일, 이제 패치 나오는 목요일, 목금, 토, 이렇게 이제, 어, 필리핀, 클락으로 가족과 함께 해외여행, 해외여행 떠나기 때문에 아쉽지만, 저 목요일날 패치 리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일요일날 귀국하고 저녁에 오자마자 바로 패치 리뷰할 예정이니까 목금토 패치 관련 리뷰 영상이 올라오지 않더라도 놀라지 마시고요. 이건 또 커뮤니티에 또 공지를 내려드릴 겁니다. 자, 각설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신규 아이템 레어 해독기. 요번에 뭐 해독기도 나오고요. 요번에 간략하게 프리뷰 해독기 나오고 뭐 신규 모드 나오고 뭐 초월 클래스 나오고 되게 많아요. 뭐 강화 시스템도 바뀌고 경매도 나오고 요번에 패치가 너무 많습니다. 어, 자, 레어 해독기. 자, 그 고급 일반 등급 이런 이거는 일단은 레어 해독기면은 그 레어템이면 그 듀오루지 요런 애들이죠. 유니크 해독기. 요거는 이제 팔라딘, 뭐 흑룡포 요런 애들 노란색 해독기. 자, 클래스 해독기. 요거 뭐 이상하게 생겼네요. 요번에 새로 나왔네. 클래스 프리미엄 해독기. 요번 초월 클래스부터는 요런 걸로 뽑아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이천구백, 이만 팔, 오십 개에 십삼만 원입니다. 오십 개에 십삼만 원 알아두시고. 자, 사이보그랑 퀸이라는 신규 초월 클래스. 요거는 이제 아이테리스, 아이테리스, 메데이아, 그거 뒤에죠? 시오, 미오, 뒤에 사이보그 시즌 사죠? 오케이. 자, 요거는, 어, 요건 좀 이제 보이스가 좀 기대가 됩니다. 이 보이스가 다 이제 시그니처지 않습니까? 보이스들이. 그래가지고, 어, 요번에, 아, 이거 리뷰가, 아, 이거 목요일날 리뷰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일요일날, 어, 일요일날 리뷰하고 월요일날 영상 올라간다는 점 많이 늦습니다. 아쉽지만 여러분들, 늦는다고 여러분들 안 보지 말아주시고, 여러분들. 자, 퀸의 전투 마스크. 자, 요거는 이제 코스튬입니다. 전용 코스튬. 지르면 주는 건데, 뭐 코스튬은 저는 별로 관심이 없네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 드디어 나옵니다. 워해머 육 강, 듀오르즈 육 강 나오는데 밑에 또 이상하게 생, 이상하게 생긴 게 있어요. 시, 세도우, 세도우 나이트, 로얄 나이트, 블러드 로드. 요거는 밑에 보면 아시겠지만 요거는 뭐 판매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경매, 특별 판매. 요건 이제 중카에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한국에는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뭐 약간 좀 이벤트 기념으로. 자, 워해머 육 강이랑 듀얼즈 육 강인데, 그 예전에 그 예전에 그 운영자 큐 앤 에이 했을 때, 음, 흑룡포 육 강처럼 워해머 육 강이 단순하게 연사력이 오르는 게 아니라 좀 약간 흑룡포 육 강처럼 뭐 약간 좀 다른 기능이, 다른 기능이 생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내용을 일단 밑에 가서 확인을 해보고요. 듀얼즈 육 강은 그냥 뭐 밋밋할 것 같아요. 자, 다음. 아니면 무지막지하게 그냥 무식하게 데미지만 세다거나. 자, 기계인간 요걸 이제 한번 도레미파 솔라시죠? 솔로시죠? 자, 요거 이렇게 훈장 두 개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저장 기능 콘테스트 트로피, 콘테스트하고 트로피. 자, 마일리지 이천이십. 자, 여러분들, 자, 신규 모드가 인사, 인간 사냥 모드라고 이제 다른 게임, 이제 데이 바이 데이라이트, 데바데라는 게임을 이제 따라해, 따라한 모드라고 하는데, 그 완전 똑같대요. 그 이제 간략하게, 음, 인간은 좀비를 이제 피해가지고 뭐 건물 곳곳에 뭐 쓸만한 물건으로 이제 인간들끼리 힘을 합쳐가지고 뭐 좀비한테 한번 물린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면 치명상 입고 막 이제 뭐 어, 치명상 부상 한번 입고 뭐 죽고 뭐 서로 살려주고 발전기를, 발전기를 이제 고치면은 여러 명이 동시에, 음, 아, 이 키를, 아, 근데 약간 좀비 쉘터, 난 제가 데바데란 게임을 아예 몰라가지고 근데 이것만 읽으면은 그냥 뭔가 좀비 쉘터 같아요. 이 키를 누르면 게이지가 오르는데 그 많이 누르면 빨리 오르겠죠? 그거를 이제 좀비가 어, 모를 때 이제 발전기, 발전기가 뭐 어딘지 모르겠는데 발전기를 해가지고 이제 탈출하는 것 같은데, 뭐 프리뷰, 예. 요번 패치 내용 되게 많아서 빠르게 빠르게 보겠습니다. 인사 모드 같이 해보자고. 자, 인간 이렇게 네 명인 것 같고, 좀비야 이게? 자, 뭐 일 대 사 형태의 비대칭 모드. 비대칭 모드? 비대칭 모드는 뭐죠? 자, 발전기 다섯 개 모두 수리하여 탈출해야 된다고 합니다. 예. 발전기라는데 이거 경고 표시면, 아, 소음이 발생한다. 발전기 수리하다 과열 경고 뭐 이런 것도 난다고 합니다. 뭐 경고라길래 난 뒤-, 주변에 좀비 표시인 줄 알았는데 과열 상태입니다. 뭐 좀비는 뭐야? 좀비 왜 여기 있어? 자, 좀비가 나타났다. 근데 좀비가 일반 보던 헤비 좀비 이런 거면 별로 덜 무서워, 별로 재미가 없어. 뭔가 좀 새로운 좀 기괴한 비주얼의 좀비가 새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는? 헤비 좀비 나왔고 뭐야 이게? 무-, 무슨 별로 안 무서울 것 같은데? 신규 모드인데 어, 이렇게 죽었어요 지금. 아, 왜 재미없어 보이죠 저는?
음, 쓸만한 물건. 아, 왜 재미 하나도 없어 보이죠, 저는. 자, 다음. 자, 뭐 해오르긴 해서 하는데, 자, 다음 여러분들 이번 패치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강화 개선인데 강화 방식이 바뀝니다. 여태까지 강화 방식 어땠나요, 여러분들? 내가 만약에 워해머 육 강을 만들려고 하면 워해머 여섯 개 갖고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워해머를 사지게 하신 분들 많죠. 근데 요번에 강화 방법이 바뀝니다. 강화 경험치라는 게 생기는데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굳이 이렇게까지 바꿔야 되나 싶은데, 자, 내용은, 자, 강화 경험치라는 게 생겼습니다. 자, 근데 그 경험치는 직접 보유한 다른 무제한 무기, 그러니까 워해머 육 강을 만드는데 뭐 이상한 무슨 뭐, 뭐 파팽, 뭐 이상한 갑자기 무슨 뭐, 어, 이상한 뭐, 뭐, 뭐 레이저 미니건 이런 걸로 이제 경험치를 올릴 수 있다는 거야. 예, 아이템 분해가 가능한 놈들로만 재료, 경험치 재료인데 등급이 더 높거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레미 같은 건 별로 안 오르겠죠. 당연한 거죠. 근데 갑자기 이제 워해머 육 강을 만들 건데 갑자기 대패를 넣는다거나, 아, 등급은 똑같나? 대패나 워해머나? 대, 워해머를 강화하는데 갑자기 궁니를 넣는다거나 그런 미친놈은 없겠지만, 그냥 예를 들어서, 자, 그렇게 되면은 더 많은 경험치를 얻을 수 있고 강화 대상 무기와 동일한 경험치, 그쵸? 당연하죠. 이거는 워해머 육 강에 워해머를 넣어야 더 많은 경험치, 이건 확, 이건 맞죠? 예, 그렇게 경험치라는 게 생기는데 강화 무기마다 다 별도로 다 저장이 되고요. 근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문제가 뭐냐면, 문제가 뭐냐? 문제가, 아, 문제가 아니구나. 아, 문제라기보다는, 어, 아, 저는 잘못 이해했네요. 처음 읽었을 때는 나는 그 경험치를 다 채워도 성공 확률이 이제 그 오락가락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아, 겨-, 경험치 백까지 채우면 황-, 성공 확률이 백 퍼센트고, 이제 한 경험치가 오십 퍼센트 정도만 채우면 성공 확률이 오십 퍼센트고, 그런 식으로 간다? 그러면 사람들이 웬만해서는 칠십, 팔십 퍼센트만 채우고 강화하는 경향이 좀 있겠네요. 일단은 뭐 최소 영에서 최대 백이라는데 이게 문제라는 거죠. 이게 문제라는 거죠, 이제. 아니, 성공 확률이 이제 가차가 들어간다. 이거 메이플 스타포스도 아니고, 예, 평소 하던 대로 그냥 하면 되지 왜 갑자기 쓸데없이, 예, 쓸데없이 경험치가 계속 증가합니다. 근데 이거는 웬만하면은 육 강을 만들 때 워해머 육 강, 워해머 육 강을 만들 때 워해머 여섯 개가 있으면 육 강이 되게끔 했으면 좋겠는데 안 그럴 것 같아서 문제라는 거죠. 워해머 육 강 하는데 워해머가 한 열두 개 필요하다거나 그럴 수가 있으니까 나 이게 때문에 지금 아, 요거 불, 불, 불편합니다. 자, 다음 최대 강화 구 강까지. 여러분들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린 드린 내용, 쓰레기 무기들, 애매한 무기들은 이제 팔 강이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정말로 이게 볼케이노 이런 애들 구 강 나올 만하죠. 리퍼도 나올 만하죠. 세이버리 나올 만하죠. 크온이 구 강이 나옵니다. 크온 구 강. 자, 그 다음에 당나팔라가 육, 아, 구 강. 이거는, 이거는 몰라요. 얘네 둘이 이제 이천십오 년에 이제 역사를 이어갈 수 있을지. 당나팔라 구 강. 자, 팔 강까지는 총기별로 지정되어 있는 성능 항목, 성능 항목. 그러니까 이제, 어, 데미지 장탄이 늘어난다거나 한 칸씩. 그러다가 구 강부터는 좀비 데미지, 좀비 시나리오 데-, 데미지 항목이 추가로 증가합니다. 어? 그러면 좀비 항목이냐 좀비 시나리오 항목이냐 가차가 가능하다는 얘기네. 그렇게 되면 또 이거 가지고 또 이제 안티 강화 재료로 또 이제 팔아먹겠다. 돈을 빨아먹겠다는데 이거는? 이, 아, 강화 전미어 삭제? 에이에스 오십 뭐 아르고스 이런 전미어, 접미 그, 그 끝에 붙는다는 소리죠? 이 개 같은 이거 까-, 그것도 깐지인데 에이에스 오십 카이저 뭐 엠지 쓰리 뭐, 어? 그게 없어져요, 전미어가. 아, 뭐야. 안티 강화 재료 이런 게 없어져? 아, 변경된다고? 아, 랜덤 마-, 랜덤 마이너스 일? 랜덤 마이너스 이 새끼들 이거. 야, 이거, 야, 나 그래도 엠지 쓰리, 엠지 쓰리 제가 강화할 때 이거 다 썼거든요. 다행이다. 이 새끼들 이거, 와, 통수 쳐버리네. 그, 이거 구강 강화에 대한 내용이 더 없나? 잠시만요. 제가 뭐 못 읽, 못 읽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요거, 마지막에 치수 떨구는, 수치 떨구는 아이템 없어? 랜덤으로 해 떨궈야 되는 거야? 아니, 그러면 나는 좀비 시나리오 안 하는데, 당나가 좀비 시나리오 데미지가 오르면은, 아니, 그거 떨궈야 될 거 아니야. 일단 어쨌거나. 자, 다음. 그 듀오로지랑 워해머 육 강. 듀오로지는 무난하게 공삼 장탄이고요. 요건 그냥 무식하게 데미지만 세려질 것 같고, 워해머가 여러분들 명중률 <laughs> 당연하겠지만 원래는 칼은 연사력이 붙는데, 워해머 육 강 나오는데 또 연사 패치하면 또 옛날에 이제 뭐 연사력 가지고 하향해놓고 또 요번에 또 연사력을 올려버리면 또 이제 아까 애매하게 애매하게 롤백 돼버리는 거니까 얘네 입장에서 좀 애매했나봐. 예, 가오가, 가오가 이제 상당하네요. 예, 자존심을 지키겠다는 건가? 예전에 패치를 다시, 어, 롤백하지 않겠다는 건가? 자, 다음. 어쨌거나 공삼 명삼인데 연사력이 딸린다. 그럼 페콤용은 아니고. 육 강일 때 특수기능 썬더스톰, 일반 공격 삼 회 하면 체징, 차징이 되는데 맞추는 얘기는 없, 맞춰야 된다는 얘기는 없으니까. 자, 우클릭하면 빵 찍으면 일정 반경 안에 무작위로 최대 다섯 명, 무작위로 최대 다섯 명이면 일단 다섯 명까지는 다 들어가는 건가? 번개가 떨어져. 이 번개가 관건이겠죠? 자, 다음.
해독기 개편. 요건 아까 풀, 해독기. 자, 이거 카스에 오티피 들어오는데 오티피 하면 이제 뭐 아이템이 갈갈이 된다거나 뭐 이런 걸 방지할 수 있겠죠. 자, 다음 친구 패밀리 콘텐츠 추가. 자, 친구 로비에서 친구 뭐 패밀리, 패밀리끼리 동접 열 명 하면 스타트 있어. 오, 좀 주는데. 패밀리 백사십 시간에야 티어 보상상자 안 할게요. 자, 자, 다음 프리미엄, 피씨방 프리미엄 인기 무기 무료. 대상은 초월의 도끼 리스트. 어? 초월의 도끼 리스트? 그 메론 이런 거 안 주네? 그렇나요? 메론 원래 주지 않나? 원래 메론이랑 윌라랑 무쌍검 다 주잖아. 초월의, 초월의 도끼. 메론 안 줘, 이제? 피씨방에서 못 쓰냐? 자, 요번에 아, 지원 상자도 이제 쓰레기밖에 안 줘. 쓰레기까지는 아니지만 예전에 비해 많이 부실해졌어요. 상품 클도끼 요거죠. 아니 잠시만, 근데 그래 이 개새끼 이거 이거 돈 받고 팔 줄 알았어. 잠시만. 근데 왜 랜덤이야 왜? 아니 그러면은 강화할 때, 아니 닥나 강화할 때 이거 마지막에 좀비 데미, 좀비 데미지 아니라 정시 데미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러면. 골치 아프네요. 자, 확률 이 퍼센트, 각각 이 퍼센트. 그러면은 아까 몇 개 얼마였죠? 아까 오십 개 십삼만 원이었죠. 오십 개 십삼만 원이고 확정지급 삼백 포인트가 확정지급인데, 어, 프무도끼값 몇 개죠 포인트? 클래스 해독기 한 개당 프무도끼당 세 개니까 백오십 포인트면은 오십 개면 십사, 오십 개면 십삼만 원이죠. 오십 개 십삼만 원. 오십 개 십삼만 원이니까 십삼만 원 지르면 일단 무조건, 무조건 하나는 이제, 아, 왜 이렇게 길어? 패치 뭐야? 언제, 어디야, 뭐야? 야, 패치 아직도 반밖에 안 봤어? 자, 빨리, 빨리, 빨리. 삼십만 원 지르면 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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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만 원 지르면 하나. 이십육만 원 지르면 두 개 무조건 주, 얻는다는 거예요. 확정팩으로 하면. 근데 확률이 이 퍼센트니까 대충 이제 각각 이 퍼센트니까 대충 사 퍼센트라 치면 한 이십, 삼십 개 지르면은 하나 정도 무난하게 나올 수도 있다. 십삼만 원이면 무난하게 하나 나올 수도 있다. 근데 무난하게 하나가 만약에 나와서 내가 그럼 십삼만 원으로 두 개 얻는 거죠. 오케이? 자, 다음 초월 클래스 훈장 다 얻으면 얘는 근데 메인 무기가 뭐야? 님들아, 얘 메인 무기 뭐예요? 그 무기 가, 그 코스, 커스텀 얘, 얘 그거 뭐야? 무슨 무기 쓰면은 얘는 그거죠? 헤라운드인가?
얘 뭐 헤라운드야? 모르겠다, 모르겠다. 원래 여기 무기까지 줘야, 아, 모르겠다. 일단 됐어요. 인사모드 룰렛. 뭐, 뭐 응모해가지고 또 뭐 하나 보네요. 어, 십만, 백만 캐시. 한 명 추첨은 안 돼. 인사모드 피드백. 동영상으로 또 해버려. 영상으로. 야, 이것도 제가 또 날먹을 또 해야 되는 부분인가요? 어, 제가 또 이거 날먹을 또 해야 되는 부분인가요, 이거? 일단 어쨌거나. 아, 근데 피드백이니까? 어, 그냥 저는 그냥 혼자 게임하는 거 올릴 거니까 뭐 피드백까지는 아니니까 어쨌거나. 자, 다음. 자, 피씨방 이벤트. 친구와 함께. 같은 피씨방에서 친구, 친구 세 명 하면은 매그넘 런처. 어, 피씨방에서 게임하면은, 어, 보사, 오, 괜찮은데? 오, 이거 괜찮아요? 자, 크리스마스 기념, 뭐, 크리스마스 기념. 아니, 근데 나 진짜 너무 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 여러분들? 제가요, 뒤늦게 얘기하는 건데, 아니, 원래 카스온라인이 패치가 이 주 주기잖아요. 제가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 아, 이 주 계산을 하고 패치 주기를 계산하고, 원래 지난주에 패치가 나왔어야 맞는 건데, 아니, 갑자기 운영자가 변칙으로 그냥, 그냥 삼 주 패치를 넣어놔버리니까, 제가 이거, 아니, 원래 이거 지난주에 이거, 지난주에 이거 패치 나왔으면 이거 딱인데, 이거 원래 이번 주 딱 가면은 원래 다 계산된, 계산된 일정이었는데, 이거 개 같은 거, 이거 패치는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아니, 진짜 십구 일에 진짜 모든 게 다 나옵니다. 진짜 뭐, 하, 나 미치겠네, 진짜. 자, 파치무기. 자, 한번 보시고요. 자, 아, 이거 너무 기네요. 경험치 버프, 이제 경험치 의미도 없는데. 자, 복주머니. 해독기 주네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들. 경매까지 나옵니다. 진짜 나를 뭐 몇 번 죽이는 거야. 진짜 경매 신규 모드에 뭐 강화에다가 뭐 신규 초월 클래스 리뷰할 게 뭐 열다섯 개, 네다섯 개인데 지금 이거 지금 경매도 나온다. 경매가 구강 무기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듀펜슬이랑 불드 되겠죠? 저번에도 나왔으니까. 자, 일만 특별 경매인데 요거는 뭐, 뭐 나온지 모르겠어요. 랜덤이래요, 랜덤. 야, 요게 그 섀도우 나이트, 섀도우 나이트랑 로얄 나이트랑 요게 이제 운영자 경매. 운영자 경매인가 요거? 뭐야, 운영자 경매죠 이거? 시스템 경매니까 운영자 경매겠지? 자, 신규 복귀 전용. 이거밖에 안 주냐? 오티오 좀 줘라, 신규 유저. 아, 물론 이제 그러면 계정 계속 파겠지만. 자, 전장보급. 아, 또 쓰레기 준다. 이거 합성하면 또 이거 오티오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아시죠? 자, 다음. 이벤트 종료 관련.
초월에게 끝나고요. 랜덤 램무 끝나고요. 좀비 제트 밸런스 조정. 이것도 기가 찹니다. 이번에 구강 나오니까 다 레벨 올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레벨 올리는 거야, 이 개새끼들 이거. 야, 이거 좀비 제트 무기 레벨 좀 낮춰가지고 좀 총기 다양성을 좀 늘려달라 했더니 개새끼들 레벨 올리고 있다. 아이, 붕신. <clears throat> 자, 어쨌거나. 자, 헤라운드 시야 가리는 현상. 헤라운드는요, 하향 안하고 오히려 개선이 됩니다. 예, 아주 족같죠? 아니, 헤라운드 안 건드릴 생각인가 봐요, 이거. 몰라. 됐어요. 여기까지 여러분들. 패치는 아주 뭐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돈 빨라고 작정을 했어요, 그냥. 돈 빨라고 작정을 했고, 자, 여러분들, 저는 이제 일요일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패치 내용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바!